자, 이렇게 해서 4개 팀이 모두 입장을 끝냈고요. 자, 본격적인 최강컵 대회에 돌입하기에 앞서 간단히 인터뷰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저는 덕수고 주장이죠. 오시우 선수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시우 선수.
네.
네.
제 좋아요. 오시우 좋아. 2학년 때부터 청소년.
역사를 자랑하고요. 오시우 선수가 생각하는 이번 대회 가장 해볼 만한 팀은 어디 팀이다? 말씀 한번 해주시죠.
제 생각에는 최강야구라고 생각합니다.
아, 브레이커스.
동네 북이야.
브레이커스가 제일 만만한 이유는 뭐예요?
아직 선배님들이 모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솔직히 저게 맞기는 해. 쟤네들 입장에서 할아버지랑 하는
제일 만만한 이유는 뭐예요?
솔직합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브레이커스 주장 김태균 가장 만만한 팀은 어디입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고등학생들인 덕수고등학교가 아직까지 프로의 이 선배들의 매운맛을 못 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오시우 선수가 이 브레이커스가 또 가장 만만하다고 이렇게 찍어주셨기 때문에 저희 팀이 이 프로에서 왜 굵직굵직한 성적을 낼 수 있었는지 확실히 가르쳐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강하게 나가는 거 아닌가 싶다.
나 고3 때가 볼 제일 좋았다.
확실히 제가 김태균 주장하고 꽤 오랜 시간 보냈잖아요. 역시 이제 담아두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담아두고 아마 대회 내내 파상 공격을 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반대로 그러면 가장 껄끄럽다고 생각하는 팀은 어디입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독립리그 이 대표팀이 가장 껄끄럽지 않을까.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일단 독립리그도 꽤 수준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각 팀에서 또 잘하는 선수들이 이렇게 모여서 대표팀을 꾸렸기 때문에 개개인의 실력이 좀 훌륭할 거라는 생각 때문에 좀 경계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김차민 선수, 가장 만만한 팀은 어디입니까?
예. 저는 덕수고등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덕수고 제외하고는 다 성인이기도 하고 그 피지컬적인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뽑았습니다.
자, 다음은 한양대 조우진 주장.
덕수고가 가장 만만한 것 같습니다.
네?
덕수고. 네.
행당동 같은 행당동. 이렇게.
행당동 라이벌.
아니 최다 우승팀이라고 아까 저희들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나이가 제일 어리기 때문에 힘과 연륜 모든 부분에서 가장 떨어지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륜. 정윤진 감독님, 앞서 나머지 세 개 팀들이 다 덕수고등학교를 조금 표적으로 삼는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이신지요?
저도 모르게 어금니를 살짝 깨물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번 대회 전망을 하십니까?
저희는 시즌이라 생각하고 저희 고등학교 시즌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결승에 올라가서 멋있는 플레이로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
뭐 독립야구 선수들이 옆에 최강야구 나이 들은 형들한테 우리 독립야구 선수들이 잘 보여줄 겁니다. 네.
최강야구 대표팀의 성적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아마도 1승 정도는 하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부담이 많을 사람 바로 브레이커스의 이종범 감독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 이 감독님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제가 말했습니다. 나는 이 모든 걸 버리고 왔다. 그렇기 때문에 니네들은 열심히 안 하면은 안 된다. 그런 목적의식이 투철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다 이기는 경기를 하겠습니다.
브레이커스의 이번 대회 예상 성적은 어떻게 됩니까?
우승입니다. 저 우승 못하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무조건 우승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